신서버에서 내가 어떤 캐릭을 선택을 해야 될지, 혹은 캐릭터를 구할 때 어떤 캐릭터가 어떤 장점이 있어가지고 내가 무슨 캐릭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한번 직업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장단점이랑 어떻게 보면 티어라고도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요거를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때까지 1년 3, 4개월을 하면서 느꼈던 오딘의 클래스 특징이고요. 저는 기본적으로 무소과금러한테는 절대 근딜을 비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무소과금한테는 근딜이 이 게임은 그렇게 맞지 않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어떤 모바일 게임을 하더라도 저는 기본적인 스탠스가 근딜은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근딜이 또 오딘 기준으로 원활하게 자기 역할을 수행을 하려고 하면 최소 4만에서 5만. 저는 지금 생각으로는 구석 기준으로 5만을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무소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중에서 5만 투력을 달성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조금은 원딜이 추천을 드린다는 것은 기본 베이스로 깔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디펜더입니다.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근딜이고요. 이거는 모두가 인정해요. 디펜더의 역할 수행은 아무도 대체를 못해요. 최고의 탱커입니다. 길던, 필드 보스, 쟁을 할 때 아군 보호를 해주는 거. 이럴 때 이 캐릭이 있으면 너무나 좋아요. 네, 원활하게 해준다고 해야 될까요? 길드 던전, 파티 던전, 하여튼간에 그냥 탱커 역할을 수행을 하고 필요로 할 때는 디펜더보다 좋은 건 없습니다. 지금 현존하는 캐릭터 중에서는. 그래서 그러한 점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월블 했을 때 금상자를 파밍을 하는 때가 좀 좋기는 하고요. 다만 이제 사냥이 좀 많이 느려요. 사냥이 좀 많이 느리고 근딜 중에서는 가장 느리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원거리도 아니기 때문에 리셋도 느려서 성장 속도 자체가 조금 느린 편에 속하기 때문에 과금러가 아니시면 굳이 디펜더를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과금러라고 해도 뭔가 제가 추천드리기는 애매하다. 그러니까 디펜더를 좋아하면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버서커입니다. 같은 워리어 계열에 있는 버서커인데 이 캐릭 같은 경우는 넘어진 메타의 근딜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사냥 전용이다 아니면 뭐 길던이나 이런 게 전용이라기보다는 땡겨짐부터 시작해서 검기 날리기 해서 넘어지게 만든 다음에 상대가 대체가 안 되는 PVP 특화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펙이 좀 낮은 상황, 지금 신서버 상황인데요. 이게 넘어짐이 대처가 좀 안 돼요, 지금 신서버는. 왜냐하면 충격 저항이라는 수치가 이 버서커를 견제하는데 정말 중요한 수치거든요.
근데 이러한 수치가 초반에는 낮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제 46%잖아요. 버서커는 오히려 스펙이 투력이 최고 투력이 한 5만이다, 6만이다. 최고 투력이 4만, 5만, 6만일 때 가장 빛을 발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근딜이기 때문에 리셋은 느린 편이고요. 떼쟁을 할 때 까다로운 거는 버서커가 정말 까다롭기는 해요. 왜냐면 땡겨져 버리게 되면 진영 유지 자체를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전히 고투력에서 저는 발키리로 다 넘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의외로 지금 버서커를 쭉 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십니다. 그래서 버서커 나름의 그 맛은 아직까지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저는 다 넘어갈 줄 알았어요, 발키리로. 근데 지금 버서커 캐릭터들이 의외로 발키리로 많이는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다만 뒤에서 말씀드릴 거지만 딜량을, 순간 딜량을 비교해봤을 때는 저는 발키리가 조금 더 세다고 생각을 하고요. 로그 계열의 어쌔신입니다. 여러분들이 어쌔신 이번에 신규 직업이 나오고 나서 똥세신 탈출 드디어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결과적으로 처음에 클래스 체인지가 나오고 신규 클래스가 나왔을 때 웬만해선 다 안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어쌔신 분들이 기본적으로 약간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긴 하지만 나름의 그 폭딜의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딜량이 높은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내가 낼 수 있는 딜량이 엄청나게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장이 있다는 조건 하에는 이게 엄청난 딜량을 또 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사냥을 할 때는 인장이 풀인장이기 때문에 사냥 스피드 자체는 엄청 빠릅니다. 유지력이 안 좋은 거지 사냥이 느리지가 않아요. 치약의 로그 계열의 치약 버프도 가지고 있고 여러가지로 스킬의 쿨 타임도 짧기도 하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이제 사냥 스피드 자체는 엄청나게 빠른 편입니다. 근딜이라는 점을 제외를 하고 보게 된다라고 하면 top class예요, 사냥 스피드는. 근데 유지력이 이제 1억 스킬에 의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많이 불편하죠. 만약에 이번에 다른 서버에서 어쌔신 전설 패시브가 이게 떴거든요. 근데 이게 있다는 가정하에서는, 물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거는 지금 전 서버에 뭐 한 캐릭 될라나? 이게 있다는 가정하에서는 어세 사냥 시의 단점이 아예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2성까지 만약에 성장하게 되면 어세 대만족을 하시지 않으실까 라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무소과금러 분들한테는 추천드리기는 좀 애매해요. 그리고 리세 같은 경우에는 와리가리를 쳐야 되는 근딜의 그 고유함 때문에 빠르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그리고 단체쟁 같은 경우에는 약간 자르는 것 자체가 좀 쉽지가 않긴 한데 소수쟁일 때는 좀 역할 수행을 많이 해줄 수가 있고, 그거는 여러 가지로 보여드렸습니다. 보스의 띵을 본다든지 보스의 피가 30% 이하가 있는 걸 체크를 해준다든지 여러 가지로 좀 그런 역할을 수행을 할 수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스나이퍼 원딜입니다. 추천드리기에 가장 무난해요. 가장 사거리가 길고 1m 차이긴 하지만 가장 사거리가 길고 흡혈화살로 피흡을 하기 때문에 유지력이 좋아요. 그리고 공중제비 한 번으로 이제 한 번의 공격을 절대 회피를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무적을 통해 가지고 내가 이제 안전하게 또 보스를 잡을 때나 사냥할 때나 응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util도 있고, 리세를 할 때는 이제 어느 스펙이 올라가게 되면 부캐릭들은 스킬을 다 배워줄 수가 없기 때문에 공속의 비중이 좀 있는데, 그렇게 비중이 있을 때는 이 공속 스킬도 나쁘진 않고요. 그래서 리세에서는 엄청 빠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1대1한 이제 표적화살의 확정 치명타, 그리고 실명을 거는 거, 무적, 그리고 절대 회피, 밀어내기, 속박, 사거리 이런 것 때문에 1대1도 특화가 돼 있고 당연히 단체쟁에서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가장 단점이 안 보이는 클래스다, 가장 무난하다 라고 하고, 굳이 단점을 꼽자고 하면 어쌔신이랑 같은 계열의 직업 클래스이기 때문에 내가 아바타가 떴어, 전설 아바타가 떴으면 이게 만약에 어세로 나왔을 때 돌려서 어세로 나오고 돌려서 어세로 나오고 돌려서 어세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난리 나는 상황이 와서 제가 무난하게 추천드리기는 조금 애매하다고 말씀드리고, 내가 무조건적으로 이제 스나의 전설 아바타가 나왔을 때 스나를 뽑아낼 수가 있다, 돌릴 수가 있다. 왜냐하면 6번 돌리면 확정으로 클래스를 선택할 수 있거든요. 그게 2, 30만 다이아 들어갑니다. 2, 30만 다이아 들어가고, 무기 형상 역시도 전설이 떴을 때 무조건 스나로 갈 수 있다. 요렇게 한다라고 하면 선택하시는 거 절대 말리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추천드리기 가장 무난한 원딜이고요. 그리고 아크메이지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마딜이고 최고의 딜러예요. 이게 스킬의 퍼뎀 자체가 아예 넘사벽으로 다르기 때문에 이거는 보스를 잡을 때 딜량 차이가 확연하게 납니다. 사냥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사실 이제 여러가지 이제 아크의 스킬들이 좋은 게 있지만 결과적으로 헉소리가 나는 게 뭐냐면 이런 1억 스킬 아니면 불사조 요런 스킬들이 아니라 기본 스킬에 화염 장렬이 맞았을 때 헉소리가 나요. 이게 600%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거의 3초마다 한 번씩 쓸 수가 있는 저 스킬이 엄청나게 퍼뎀이 높기 때문에 최고의 딜러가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제 초반에 성장을 했을 때는 스킬을 많이 쓰게 되면 mana가 많이 딸리게 되는데, 전기 흡수는 내가 주는 데미지만큼 mana를 흡수를 해서 아예 마나 회복 스탯이 필요가 없어요. 일정 스펙이 이상이 되면 될수록, 스펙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마나 회복이 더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유지력 같은 경우에는 얼음 보호막으로 충당을 좀 해야 돼가지고 재감이 높으면 높을수록 유지력이 높아져요. 거기다가 이제 무기 형상에 조금의 도움을 받게 되면 조금 더 유지력을 좀 더 좋게는 할 수가 있는데 이것까지 가정을 하게 되면 좀 빡세긴 하죠. 그래서 아크로 가시는 분들은 이 회복이라는 전설 무기 형상이 나오시게 되면 돌리지 마시고 한번 쓰시는 게 사냥 시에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다수의 광역기를 보유를 해서 나보다 사냥 스펙이 좀 낮은 곳에서는 확연하게 이득을 볼 수가 있고요. 스펙이 높은 곳, 무스펠 이상, 아스가르드 이런 데서는 몰리면 위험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이 광역기가 있는데 퍼뎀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떼쟁 때 좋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제 무스펠 이상으로 사냥을 갈 때 문제점이 발생을 한다는 거는 또 우리가 그때쯤에서 이제 전설 아바타를 다크로 선택을 하든지 여러 가지로 변수를 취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초반에 4만까지 올라오는 시간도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초반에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스나보다는 더 많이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 이거는 꼭 이거를 아크를 키우다가 아크로 쭉 갈 필요 없이 다크로 가도 상관이 없으니까. 그래서 전설 아바타가 나올 때 조금 유동성 있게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투력일 때 막 6만이면 사냥의 손해가 좀 발생을 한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 세팅을 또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는 점이 있고요. 제가 최근에 한 6.3에 딜러 아크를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아크의 장점이 확연하게 보이긴 했습니다. 소서 계열의 다크 위저드. 다크 위저드가 약간 쟁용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몇 번의 패치를 맞고 나서 약간 메인의 쟁 캐릭은 아니라는 느낌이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원거리 직발 CC기, 이거는 이제 석화나 변이가 존재를 하고 이게 순간적으로 내가 도망갈 수 없게 만드는 기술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장점은 무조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냥의 유지력 같은 경우에는 1억 스킬도 있고 흡혈의 고리를 통해 가지고 유지력이 엄청 좋고요. 마딜의 약간 debuffer 느낌으로 해서 얘가 그냥 내가 예전 같았으면 뭐냐면 예전은 나 혼자 다 두드려 패는 그런 캐릭이라 보면 지금은 약간의 도움을 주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약화를 걸게 되면 아군이 쓰는 마법 데미지가 증폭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됩니다. 20%, 30%가 올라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독성 폭발을 하게 되면 받는 데미지 감소, 요게 또 일어나게 되고요. 이러한 부분 때문에 보조적인 능력치도 보유를 하고 있는 다크 위저드고, 보스 딜량 기준으로 해서는 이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으면 몬스터가 이제 움직이지 않고 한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딜량이 엄청나게 좋아요. 마찬가지로 이제 소서 계열이기 때문에 퍼뎀 자체가 좋고, 도트 딜에다가 장판 딜이기 때문에 뭐 한 방 한 방에 죽는 게 아니라 조금 오래 때릴 수가 있고 한 자리에 있는 그런 몬스터를 잡게 되면 딜이 좋습니다.
그래서 스킬을 좀 많이 쓰는 편이라서 MP 회복이 좀 많이 필요하고, 이거를 추가적으로 좀 제가 넣은 이유는 뭐냐면 아크 같은 경우에 하다가 가게 되면 적응이 안 돼요. 아크는 MP 회복이 전혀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크를 했을 때는 MP 회복을 좀 챙겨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priest 계열인 팔라딘입니다. 팔라딘은 근접 마딜이고요. 팔라딘을 했을 때 많이 물어보시는 게 뭐냐면 근접 명중해야 되나요? 라고 하시는데 얘는 마법 명중을 해야 된다는 거 아셔야 됩니다. 사냥이 최적화고요. 이 사냥은 누구보다 빨라서 최적화가 아닙니다. 동스펙에서 가장 먼저 사냥터를 뚫을 수가 있어요. 사냥터를 뚫을 수 있다는 거는 내가 거기서 일정 시간 이상 동안 사냥을 할 수가 있다는 말이고요. 이거는 유지력이 엄청나게 좋아서 가능한 거고, 기본적으로 힐이 있고 보호막이 있고, 이 보호막이 대지의 가호뿐만이 아니라 패시브의 성스러운 축복을 통해서 또 유지력이 있고요. 세인트보다는 공격 스킬이 많기 때문에 또 사냥이 세인트보다는 스피드가 나오고요. 그래서 정화 이제 CC기를 풀 수 있는 점 때문이더라도 1대1이 좀 많이 센 편이고, 단체 대장 때 약간 역할 수행이 조금 적어서 약간 어그로 핑퐁을 해줄 수 있는 몸빵의 역할, 그리고 탱도 되는 편이라 가지고 길던이나 보스의 탱을 어느 정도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스의 빠른 편은 아니고요. 보시게 되면 그냥 무난무난하죠. 그러니까 만능인데 만능이라는 캐릭터는 애매하게 되면, 스펙이 떨어지게 되면 애매하게 되고요. 이게 스펙이 올라가게 되면 전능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그런 류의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 의외로 초보분들이 하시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냥터를 좀 뚫는 게 빨라지기 때문에. 제가 놀랬던 게 뭐냐면 이 캐릭의 알브 사냥이랑 무스펠 사냥을 너무 빨리 들어오더라고요. 투력에 비해서. 사냥을 하는 게 신기할 정도의 투력이 사냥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거는 아스가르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은 세인트입니다. 세인트 같은 경우에는 사냥 유지력이 좋고요. 사실 이제 저는 세인트를 가장 많이 추천을 하고 싶은데 성장 속도가 좀 느려요. 왜냐하면 사냥 스피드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 사냥 유지력이 좋은 거지 사냥 스피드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성장력이 딸려요. 근데 성장만 하게 되면 PVP를 하든 길던을 하게 되든 보스를 하든 어떠한 모든 컨텐츠에서 그냥 좀 와주시면 안 됩니까? 누구누구가 꼭 있으셔야 됩니다. 이 정도로 할 정도의 1등 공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리세 역시도 어느 정도 스펙이 올라가서는 원거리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월보 금삼자 파밍하기에도 최적이긴 하고요. 그래서 보통은 이 priest 계열을 키우시는 분들은 팔라딘이랑 세인트를 조합을 해서 많이 키우시고요. 팔라딘으로 성장을 한 다음에 어느 정도 이상의 스펙이 되면 세인트로 바꾸거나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는 게 세인트가 엄청 좋아요. 세인트도 마찬가지로 클리어되는 보스는 동투력에 비해서 엄청 좋습니다.
그래서 리세를 이제 시나리오를 클리어를 해가지고 보스를 클리어하는 데 있어가지고는 세인트가 상당히 고tier라는 거. 뚫어봐야 겁나 느리게 잡아서. 그래서 이제 혼자 사냥을 한다라고 하면 이제 팔라딘으로 좀 변경을 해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아니고서는 지금 유지력 딸리는 직업이 생겨가지고 그 캐릭터가 사냥을 못하거든요. 그런 직업들은 같이 사냥을 할 때 또 좋지 않나. 그리고 이번에 나온 신규 클래스 쉴드 메이든입니다. 발키리 근딜이고요. 개인적으로 좀 전장 대강화부터 시작해서 리신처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스킬도 보유를 하고 있고, 약간 멋이 있는 캐릭터, 그리고 순간 딜량이 상당히 좀 괜찮은 캐릭터. 그리고 유지력 중에서 유지력은 보호막이 있고 5초간의 피흡이 있긴 해서 근딜 중에서는 괜찮은 편이긴 한데, 이 유지력을 피흡으로 느끼려고 하면 5만 정도 이상이 돼야 돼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아군한테 쓸 수 있는 스킬의 그런 사용 조건을 조금 더 완화를 해줘야지 좀 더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 발키리는 좀 패치가 좀 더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번에 발키리 쉴드 메이든은 PVP 용도의 캐릭터가 나왔다라는 거. 이 상세한 부분들은 제가 또 리뷰를 한 게 있어서 그걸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은데, 좀 모아줄 수가 있고 면역을 통해서 약간 생존을 할 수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신서버에서 지금 전투를 하시는 분들은 발키리가 좀 제일 괜찮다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원거리 딜러로 나왔는 엑슬러입니다. 기본 사거리는 5m고요. 버프시는 9m입니다. 그리고 유지를 하려고 하면 제감 기준으로 해서 한 43%, 46% 이 정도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조금은 거슬리긴 하죠. 이게 사거리 문제가 어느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세인트랑 싸울 때 좀 약해지긴 해요. 왜냐하면 버프를 제거를 해버리게 되면 사거리가 순간적으로 줄어들어 버립니다. 그래서 유지력이 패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4만 정도에서는 유지력을 느끼기가 힘들어요. 오히려 4만대에서는 발키리보다 유지력이 안 나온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얘는 그래도 보호막이 있거든. 지금 엑슬러 같은 경우에는 보호막도 없기 때문에 피흡에 완전 의존을 해야 되는데, 이게 제감이 안 나오면 피흡을 하기가 힘들고 그 스킬이 돌아왔을 때 흡혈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유지력이 좋다고 말을 하기는 좀 애매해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애매한 정도라고 하면 4만 정도라고 하면 오히려 어쌔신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어쌔신이 유지력이 더 나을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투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유지력이 조금 증가한다라는 점, 그런 점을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게 나의 딜도 세지만 남의 딜을 증폭을 시켜줄 수 있는 딜 증폭러예요. 상대의 치절을 깎고 상대의 면역을 깎기 때문에 아군이랑 같이 때릴 때 정말 이제 좋은 캐릭터. 아까 전에 제가 다크를 말씀드렸을 때 석화가 이제 절대 감소가 50%이기 때문에 조금 안 좋아졌잖아요. 근데 그거를 떼쟁 때 조금 데미지를 딱 한 캐릭 찍어서 때릴 때 녹이게 만들어줄 수 있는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는 게 엑슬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오히려 발키리는 조금 더 손댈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엑슬러는 컨셉이 확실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무조건 딜 증폭러예요. 근데 나를 보호해줄 수 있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센 보스를 잡거나 내가 타겟팅 될 때는 좀 많이 취약한 모습을 발휘하기 때문에 약간 스탯이 편중되어 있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PVP형 캐릭터고요. 그래서 이제 티어를 말씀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 걸 말씀드리면 무소과금 분들 캐릭터 추천입니다. 실섭 기준, 구섭 기준으로 해서는 지금까지 무소과금으로 키웠다라고 하면 4만 전후를 기준으로 보시면 되고요. 실섭은 그대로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스나입니다. 전설 아바타, 전설 무기 영상을 무조건 스나로만 해줄 수만 있다라고 하면 단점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굳이 단점을 꼽자고 하면 뭐냐면 보스를 상대로 하는 딜량은 좀 딸려요. 왜냐하면 퍼뎀 자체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길드에서 보스를 잡는다든가 그런 게 있을 때는 데미지 자체는 그렇게까지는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스펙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왜냐하면 다른 직업군도 취약을 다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정도만 제외를 하면 거의 무난하게 만능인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아크다크입니다. 얘 역시도 그냥 무난한 딜러고요. 내가 아바타가 아크가 떴어. 혹은 다크가 떴어. 그럴 때 내가 추가적으로 돌리지 않고 그냥 그 캐릭을 해도 무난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 게 아크다크고 초반에 퍼뎀도 높기 때문에 사용하시기도 편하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priest 계열입니다. 세인트 팔라딘. 키우는 것 자체는 힘든데 키우고 나서는 진짜 고민이 1도 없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요렇게 키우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공격 스킬이 너무 없어가지고 딜러들이 좀 부럽습니다 라고 하시는데 힘들게 키우시면 그만큼 대접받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이후의 티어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무소과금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그래서 여기서 하는 거는 뭐다? 내가 좋아서 하는 거다. 내가 좋아서 하기 때문에 낭만이다. 그래서 티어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냥을 봤을 때는 여기서도 어느 정도 티어가 있다라고 하면 엑슬러 발키리, 물론 여기서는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 투력에 의해 가지고 이 순서가 바뀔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우선은 원거리고 리셀을 하기가 더 편하기 때문에 엑슬러, 발키리, 그 다음에 어세, 그 다음 버서커, 그 다음 디펜더입니다. 사냥 속도 순으로 좀 나눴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부분은 제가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모든 부분을 우리가 과금으로 해결하는 과금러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사냥이 잘 되는 게 첫 번째예요. 사냥이 잘 돼가지고 내가 이제 파밍을 해서 직접 희귀템을 캐고 collect을 하고 그렇게 스펙을 올려줘야 되거든요. 그렇게 봤을 때는 사냥을 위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설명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점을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클래스를 선택하실 때 꼭 참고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려봤습니다.